저희 협회가 생긴 지 40년이나 되었는데 오늘 처음으로
추진하고 있고, 그래 되면은 우리
특별한 관심과 노력으로.
또 석유화학 분야도 상당히 민감하다기보다는 한미 FTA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중국의 수출 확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지만, 또 한편으로는 중국의 또 저가와 석유화학 제품들이 또 국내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기 때문에 업계 차원뿐 아니라 정부와 함께 좀 대비책을 마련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크게 보면 석유화학이 이제 그 소재 부분에서 아주 원료 부분에서 보면은 그 석유에서 나오는 부분 납사를 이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그렇게 돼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중동에서도 지금 이제 가스를 이용해서 가스 석유화학으로 해서 에틸렌 생산하려고 하고 있고, 특히 또 미국은 이제 셰일가스가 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생산되면서 기존의 석유화학 부분에서도 가스를 원료로 하는 그런 또 석유화학도 바뀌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 측면에서는 가스 석유화학이 굉장히 강합니다. 다만 이제 좀 더 우리가 고급 제품으로 이제 그걸 가지고 갔을 때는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겠지만, 어쨌거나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가격, 가스 석유화학과 가격 경쟁력에서는 이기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, 보다 첨단 고급 제품으로 가야 될 부분도 있는 걸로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업계하고 정부가 머리를 맞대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오늘 그런 부분에서 또 논의가 있기를 또 저희는 기대를 합니다. 예.